저희 두 번째 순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순서는 포장 자동화 전문 기업입니다. 이패키징의 변상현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물류센터 포장재를 전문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이패키징의 변상헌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회사 업체명에서도 어떤 사업을 하고 계신지가 너무 뚜렷하게 보이고 있어서 제가 뭐 따로 특별히 소개를 드리지 않아도 보시는 분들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대표님 준비하신 내용 한번 들어보고 제가 끝나고 난 뒤에 몇 가지 좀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 시작해 주십시오.
예, 예. 이패키징은 어, 물류센터 한번 다시 더 언급을 하지만 물류센터 포장재 전문 기업이고요. 포장재 맛집입니다. <laughs> 네, 한번 어, 들어보시고 저희 가게 내지는 저희 이 패키징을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전체 순서는 회사 소개, 그리고 어, 저희가 추구하는 포장 자동화 시스템 및 이 패키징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어, 모델을 소개토록 하겠습니다. 어, 이 패키징 주식회사고요. 회사는 안성 공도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주로 제조, 도매, 무역을 하고요. 어, 창업일은 이천십이 년입니다. 주요 사업은 물류센터 포장재 전문으로 하고 있고, 포장기계, 컨설팅, 물류기자재, 어, 그리고 물류센터에서 꼭 필요한, 어, 스트레치 필름 등 포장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 milestone을 보게 되면, 어, 올해는 저희가 뭐 십일 번가 재계약을 하-, 했고요. 그리고 가장 요즘 핫한 씨제이 올리브영에도 계약을, 어, 수주했습니다. 그 동원홈푸드도 납품을 진행하고 있고요. 어, 특이한 연도별로 잠시 언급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한국 로지스틱스 학회에서, 어, 로지, 로지스틱스 대상 수상을 했습니다. 중소기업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에는 픽앤플레이스 자동 포장 특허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는 안성에, 예, 안성에, 어, 신사옥을 마련해서 이전을 했고요. 어, 십구 년도에는 미국의, 어, 박스래치라는 회사에 distributor 계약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 좀 특이한 한 해인데, 저희가 그 씨제이 대한통운, 어, 씨제이가 아마 지금 출발하는 그 단계에서 저희랑 협업을 해서 한 육 개월 컨설팅을 하면서 물류 포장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저희랑 같이 협업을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희도 이천십이 년도에 창업을 했는데 그 이전에 이제 저희가 주로 했던 게, 어, 씨에프오 베이스고요. 씨에프오를 하면서 해외 론칭 업무를 같이 담당을 했습니다. 어, 해외 론칭 업무 중에, 어, 주요 품목 중에 하나가, 어, 자동 포장기 도입이었습니다. 제가 추후에 나중에 한번 요 관련된 내용을 전달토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전시회를 통해서 지금 저희가, 어, 회사 소개를 하는 과정이어서, 어, 혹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부스를 간략하게 촬영을 했으니까 잠시만 한번 보아주십시오. 예, 물류센터 포장재 전문기업이라고, 어, 현수막을 하나 걸었습니다. 전체 화면을 한번 보시고 중점 사항들은 제가, 어, 다음 단계에서 좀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어, 요번에는 친환경 포장재 쪽으로, 어, 컨셉을 좀 잡아서 종이류에 대한 거를 많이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화면을 보시면, 어, 다양한 솔루션이 지금 제공되고 있습니다. 예, 종이 종류들이 다양하고요. 어, 고속 파우치도 요번에 처음으로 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 에어캡 타입의, 어, 포장재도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 튜브 타입입니다. 이 부분은 뭐 병류라든지, 어, 그런 부분 사용을 하고요. 네, 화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지금 저희 포장재는 아무래도 좀 직관적이니까 좀 이야기가 좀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들으시는 분들이 근-, 어, 조금이라도 대부분 이해를 하고 계신 부분도 있어서 조금이라도 조금 더 도움이 되고 좀 아이디어를 얻어갈 수 있는 쪽에 좀, 어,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큰 품목은 앞서 화면에도 나와 있었지만은 저희 쪽이 그 물류센터에 완충재를 좀 많이 공급을 합니다. 완충재류, 그리고 저희가 늘 쓰는 테이프류, 그리고 스트레치 필름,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에어캡, 그리고 좀 특이하긴 한데 박스 latch, 뭐 코너 클립이라는 부분도 있고요. 저희가 그 고객 서비스 측면이기도 하고 원스톱 측면인데 또 거기에 부가적으로 다양하게 공급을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순차적으로 좀 빠르게도 가고 필요에 따라 영상을 통해서 좀 인-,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어 완충재는 잘 아시다시피 저희가 택배를 받아보면 제품 내에 제, 어, 박스 내에 제품을 보호하기 위한 포장재입니다. 어, 그림과 같이 뭐 필러라는 표현도 쓰고 뭐 뽁뽁이라는 표현도 쓰고 에어 완충재라는 표현을 쓰는데 어, 이 부분도 필름 크기라든지 내용이 다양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우리 제품에 적합한 모델을 좀 찾아보시면 될 테고요. 어, 오른쪽이 그 포장 라인의 전체적으로 자동화, 반자동화 개념일 겁니다. 아마 이 부분을 한번 보시고 추후에 회사가 물동량이 증가가 되면 이런 형태의 시스템을 한번 도입 검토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이 부분은 어, 컨베이어가 흘러가고요. 우측에 지금 포장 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에어 파우치라고 에어 완충재를 보관을 하는 시스템이고요. 여기에 아, 후프라는 보관 시스템이 있고 저희가 딜리버리 시스템을 통해서 에어 완충재를 어, 작업자들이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투입해주는 장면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은 조금씩 바뀌고는 있는데 대부분 대형 물류센터에서 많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한번 봐주시면, 그리고 저거 후프라든지 기계들이 좀 미려하게 나오기 때문에 아마 도입을 하셔도 현장에 어, 좀 깔끔하고 누가 와서 보더라도 어, 뭐 보기도 괜찮은 그런 시스템입니다. 어, 저희가 오피피 박스 테이프를 많이 공급을 합니다. 뭐 대형 물류센터에. 어, 이 부분은 아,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가격 경쟁, 제가 이제 저 이 패키징에 추구하는 게 첫 번째는 품질입니다. 품질이고 이제 물류의 특성상 납기가 너무 워낙 중요하고요. 그 두 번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가격을 봅니다. 그래서 그 두 개는 기본적이고 저희가 가격을 뭐 상당히 경쟁력 있게 공급을 하고 있어서 소개를 하는 거고요. 어, 스트레치 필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레치 필름도 뭐 저희가 다양한 규격을 다 구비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스트레치 필름에 대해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왜 스트레치 필름을 쓰는가, 그거에 대한 중심점을 잡기 위해서 제가 동영상을 하나 준비하고 어, 제가 부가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왜 스트레치 필름을 저희가 사용을 해야 되냐라고 봤을 때, 물론 어, 외부 팔레트에 비닐을 싸서 먼지가 안 들어간다라든지 그런 기능도 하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스트레치 필름의 기능은 차량이 이동을 할 때 팔레트가 휘청이면서 팔레트와 팔레트 간에 이게 부딪힘으로 해서 제품의 손상 방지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왜 적정한 스트레치 필름을 써야 되는가에 대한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좌측 우측인데 잠시 한번 봐주, 오, 네. 어, 이, 이 영상은 차량이 이동을 하다가 급브레이크 받은, 밟은 상황을 가정을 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기사님이 자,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급박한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벌써 어, 뒤쪽 옆 팔레트랑 부딪힘 현상이 나오는 거죠. 근데 오른쪽을 한번 보시면 아마 다시 천천히 아마 슬로우로 놓을 거예요. 요거는 차량 달리는 그 가, 어, 상황을 가정을 해서 지금 영상을 장, 오른쪽은 흔들림이 없는 거죠. 그, 그래서 이게 제품 무게라든지 제품 특성에 따라서 저희가 적정한 필름 두께를 선택을 해야 된다는 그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요. 또 부가적으로 이 부분은 저희가 한국에서 보통 보면 우리나라에서 물류 쪽에서 사용을 하는 거 보면 아주 규, 균일하게 뭐 제품 우리가 그동안 사용하는 거 십 마이크론, 십이, 십오, 십팔, 뭐 이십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사실은 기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 어, 보통은 이 필름층 레이어가 뭐 오에서 칠 레이어, 그러니까 뭐 다섯 개에서 일곱 개 필름층으로 하는데 지금 최근에는 삼십삼 레이어 또 오십오 레이어까지 올라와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필름 원재료는 적게 쓰면서 필름은 훨씬 탄탄해지는 거죠. 그래서 기술이 올라와 있는데 그는 좀 어, 필름 수가 많은 것을 사용을 하면 단가 저렴하게 하면서 훨씬 더 제품력이 강화된 그런 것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한번 저희가 도전해서 그런 제품들도 한번 사용을 해보면 코스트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요 에어캡도 너무 워낙 일반적인 건데 저희가 많은 곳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필요하시면 저 원가 경쟁력 측면에서 한번 저희 쪽에 의뢰 주시면 도움이 될까 해서 소개를 하고요. 어, 지금 저희가 박스 latch라는 거하고 코너 클립이 있는데 이 부분은 영상을 한번 보시고 보시면은 좀 아이디어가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서 먼저 영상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어, latch라는 말이 이제 걸다, 그러니까 어디 고리를 거는 형태인데 일반 박스 날개에 테이프 없이 얘로 체결을 해주는 거죠. 저게 이제 장갑을 꼈거나 둔할 때는 저렇게 위에 뒤로 할 수도 있고요. 옆면으로 박스 채울 수, 이게 이제 정상적인 경우입니다. 저렇게 해서 테이프 없이 박스를 날개로 채우고 하는 경우, 얘 같은 경우에는 얘 클립, 어, latch가 도망가지 않도록 고정시켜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 외부로 나가기는 좀 부담스럽고요. 내부에서 A 공정과 B 공정 간에 이동을 해서 재확인할 때 좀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박스 코너 어, 영상입니다.
어, clip and stack는 이제 스택은 이제 쌓는다는 의미니까 우리 작업 전에 이제 제품, 어, 박스 형태를 만들어서 쌓아두는 형태죠. 그리고 작업자의 편의를 위해서 날개를 잡아주는 형태입니다. 그 칼라별로도 다양하게 있고요. 그래서 양 모서리만 써도 되고 한 면만 써도 되고 사면을 다 사용을 해도 되는 경우죠. 컨베이어 타고 갈 때 날개가 간섭하는 부분을 또 막아줄 수도 있고요. 예, 이 부분은 뭐 다양한 사용 용례가 있습니다. 뭐 저희 쪽에 연락 주시면 샘플 무상도 제공이 가능하고요. 또 각종 사용 방식에 대해서도 저희가 자료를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예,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최근에 어찌됐든 뭐 기후 문제도 그렇고 환경적인 이슈가 워낙 강합니다. 강해서 어, 저희 고객사들도 그렇고 뭐 전, 전반적으로 친환경제 쪽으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친환경제의 가장 뭐, 뭐 가장 크게 나타나는 게 종이 포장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번 앞서도 영상에서도 소개했지만은 다양한, 다양한 종이 포장재가 나와 있고요. 어, 그래서 많은 고객들 내지 기업들이 어, 종이 포장재로 좀 전환을 하고 싶어 하는데, 뭐 우리 저희들 알다시피 환경, 그 코스트적인 이슈가 있어서, 근데 언젠가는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그리고 뭐 저희가 그 고객 그 물류센터 전문을 하다 보니까 주요 앞서 메이저를 들어가게 되면 기타는 부가적으로 저희가 서비스 차원에서 고객들이 새로운, 그러니까 에스씨엠, 에스씨엠이 Supply Chain Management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르는 어, 어, 굉장히 넓은 에스씨엠이고 제품도 굉장히 다양하고 넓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포장재도 당연히 넓어지고요. 그러면 그 포장 형태도 다양하게 나와야 됩니다. 재료도 다양하게 나와야 되지만 방법, 예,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나와야 되니까 어, 정말 이거는 아이디어 산업입니다. 정말 뭐 어떤 신규로 어떤 진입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주변에 계신 분들 포장 쪽에 정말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면 여기에 또 다른 세상이 있고 정말 창의적인 세상, 능력을 요하는 그런 세상이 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희는 다양한 어떤 형태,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고객이 필요로 하거나 문제가 될 때 해결하고자 다양한 솔루션을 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주요하게 여기 그림에 나오는 거 보면 어, 그 이동식 분배기인데 단별로 칼라별로 해서 또 제품을 분류하도록, 그래서 작업자의 편의성을 기하는 뭐 굉장히 경량이기도 하고요. 네.
어, 저희가 어, 아무래도 이제 포장재가 뭐 중국제가 좀 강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국내에서만 할 수 있는 게 또 제한되어서 중국, 말레이시아, 프랑스, 미국 이쪽에 다양한 솔루션을 가져와서 어, 저희도 발전을 하고 또 다양하게 융합을 해야 또 좋은 어떤 방법들이 나와서 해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고객들인데 뭐 저희가 아직은 대기업에 몇 군데만 좀 집중을 해서요, 확장을 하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지금은 어, 뭐 인력 문제라든지 트렌드 자체가 자동화 쪽으로 가고 뭐 지금 주변 기술들이 워낙 발전을 하지 않습니까? 에이아이도 뭐 주변 기술들이. 그래서 저희 포장 쪽이 유독 좀 자동화가 늦어요. 늦은 이유 중에 하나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요 시스템을 한번 보시면 어, 자동 포장을 어떻게 가져갈지 한번 개념이 좀 잡힐까 해서 소개를 하고요. 여기에서 덧붙여서 이 패키징이 추구하는 그 자동화 포장 시스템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협력사이기도 하고 미국 쪽에 있는 회사입니다. 네.
Used volume.
어, 기본적으로 사람 손이 안 들어가고 자동화할 수 있는 그 솔루션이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The shortened tray prevents the box contents from shifting during shipping.
근데 이 부분을 한번 보시게 되면 그런 컨셉적으로 아, 이게 가능하겠구나라고 한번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The iPAQ system is designed for fulfillment operations where the goal is to minimize shipping, consumables, and operating costs while optimizing productivity. The iPAQ system is ideal for books, C Ds, D V Ds, and a variety of other items.
어, 기본적으로 제품이 picking되어 와서 박스 안에 어, 담는 그 put하는 그 상황까지만 가면 나머지는 박스가 제함되고 이동되고 자동 labeling되고 완충재가 자동으로 들어가고 palletizing 되는 게 모든 게 자동화로 넘어가는 게 뭐네요.
One iPAQ system can support multiple pick stations while reducing the overall number of packers. The iPAQ system process can be divided into four steps. Automatic tray forming,
저 트레이를 박스를 자동으로 만들고 있고요.
item placement,
이제 작업자는 단지 제품만, 고객 주문한 제품만 담습니다.
automatic void measurement and folding,
그러면 높이 측정을 하고
automatic lid placement and pack closure. Let's look at the iPAQ process again in detail.
어, 뭐 저도 이거 처음 봤을 때 너무 인상적이고 이거 우리 쪽에도 도입됐으면 너무 좋겠다 싶어서 어, 굉장히 좀 고객들한테 많이 홍보를 했는데 아직은 좀 그, 좀 비싸요.
The first step is to create a tray. This is done automatically by the tray forming module. A tray flat is dispensed, dabbed with glue, and then pushed through the former. This process results in a uniformly square-shaped tray that is stronger than a traditional regular slotted container.
비싸서 <laughs> 그거는 고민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국산화한다라든지 향후에 어떤 가격이 좀 다운되면 저희 쪽에 충분히 좀 적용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The newly formed containers are conveyed to the picking area. Here the pickers place the items to be shipped in the tray. The tray with items is conveyed to the height adjustment and lidding module.
The tray is measured for excess height to be removed.
네.
The tray is folded. The tray folds are glued down.
그래서 어, 향후에, 아, 예.
The folded tray advances.
이제 이거는 아예 이제 완충재가 들어가지 않도록 여기 자체 내에서 공간을 아예 없애버리는, 예.
Glue is applied to the lid as it is dispensed and pressed onto the tray, sealing the pack. The shortened tray prevents the box contents from shifting during shipping.
보통은 공간이 있으면 채워주는 형태인데 얘는 void, 그러니까 공간을 아예 reduce 해버리는 거예요.
Let's look at the iPack system one more time.
요거, 요 화면을 보시면 전체 개념을 좀 쉽게 명확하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The tray is formed.
박스가 자동으로 제한되고
Pickers place items into the tray.
아이템을 넣고 센서가 높이를 측정하고 빈 공간을 잡아줍니다.
The tray is measured. The tray is folded.
그리고 눌러버리면,
The folds are glued. The lid is placed, sealing the pack.
그리고 lid 뚜껑을 덮고 가서 palletizing을 해버리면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여기 유럽 프랑스 쪽인데 아무래도 거기는 물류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효용성이 있는 거죠.
The iPack system can be integrated with E R P and W M S system software. It can also be used in conjunction with warehouse equipment, including conveyors, sorters, voice picking, scales, and label-on-label.
예를 들어서 비행기를 탄다고 했을 때 공간이 주는 만큼 cost가 주니까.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팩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전반적으로 공간을 줄이고 어, 충진재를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뭐 어찌됐든 좀 표명하기로는 삼십 퍼센트 이상, 이상의 이제 운송비가 좀 절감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제 저, 저도 이제 포장재를 공급을 하고 있지만 향후에는 자동화 쪽으로 반드시 가야 될 길 같아요. 그 가야지만이 향후 앞단과 뒷단에 자동 연계를 해서 전체 물류, 물류 안에서 저희가 포장 역할을 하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자동화를 간다고 봤을 때 제가 지금 제가 특허를 신청을 해놓고요. 어, 뭐 당연히 요즘 최근에 인력 이슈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개념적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vision machine, 그 다음에 어, sensing, 그 다음에 그 에이아이를 이용한 그 학습, 제품에 대한 학습, 그리고 좀 특이한 친환경 형태의 그 충진재, 얘들을 조합을 시켜가지고 하나의 그 포장 라인을 형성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지금보다는 어 훨씬 더 제품 보호는 물론이고 아주 뭐 정확한 어떤 또 그리고 효율성 있는 그런 자동화 시스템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은 특허는 거의 됐고요. 요 이제 개발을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많은 준비를 하고 있어서 향후에 완성이 되면 이번 전시회 같은 데 와서 좀 도움이 되도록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이상 예, 소개 들, 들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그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사실 설명해 주신 내용에 대부분의 내용들이 담겨 있어서 뭐 크게 뭐 질문을 드릴 내용은 없을 것 같고, 사실은 저도 앞에서 나왔던 그 팔레트 wrapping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때는 이제 사람이 다 할 때여갖고 포장이 어쨌든 물류의 핵심적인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좀 그 소홀히 하고 계신 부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네.
물류 시스템, 뭐 창고 자동화 이런 부분들은 이슈가 되고 있기는 한데 이 패키징이 가지고 계시는 아이템들이나 솔루션이 어느 정도 충분히 좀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먼저 많이 들고요. 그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거는 혹시 전시회 이제 참관하고 계시는 참관객 분들께 그리고 요 방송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좀 어떤 말씀 하고 싶은 말씀이 좀 있으신지.
네.
네.
어, 저희 진짜 그 포장 쪽은 이- 이게 사람 힘이 들어가야 되는 데라서 정말 수고가 많은 파트예요. 그래서 뭐 직접 관여하시는 분이든 주변에 계신 분이든 작업자들이 가장 힘을 덜 들이고 제품을 잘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포장재, 포장 시스템 늘 관심 가져주시고요. 혹시 이제 저는 포장 쪽에 좀 전문화되어 있고 다양하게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으니까 혹시 좀 뭐가 안 풀린다라든지 아, 이런 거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같이 협력하고 호흡해서 같이 좀 풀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친절하고 좀 자세한 설명 해주신 저희 변상현 대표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번 전시회에서 부디 좋은 성과 거둬가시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